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가 폭발하기 며칠 전 근처 마을 사람들은 정체 모를 검은 날개 달린 존재를 봤다고 합니다. 눈처럼 하얀 안광을 가진 그 존재는 하늘을 맴돌며 사람들의 꿈에까지 나타났다고 하죠. 이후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같은 악몽을 꿨습니다. 거대한 날개, 그리고 불타는 도시. 폭발 이후 구조대와 생존자들 중 몇 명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연기 속에서 새 같은 그림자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들은 그 존재를 멜먼맨이라 불렀습니다. 불길함의 전조, 재앙의 메신저. 흥미로운 건 그 후에도 멜먼맨 목격담은 계속 이어졌다는 겁니다. 구일일 테러, 후쿠시마 원전, 심지어 터키 지진 전에도 검은 새가 나타나면 대참사가 일어난다. 단순한 전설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무언가가 재앙의 순간마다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걸까요? 더 다양한 이야기는 뉴챕터를 통해 만나보세요.